알겠어.
아, 제가 강퇴했으니까 그냥 이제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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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반갑습니다.
이따 내가 욕할 거야.
팀보 안 들어갔네.
너도 이런 이런 건 박아봐.
아씨.
까비. 일.
잠만 잠만 나 알갈.
뻥 깨라.
천천히.
오, 녹았네.
이 정도면 들어갈 만하겠다.
와, 제발.
자리야 필, 자리야 필.
오, 이게 나? 나, 나 이거 사야겠다. 아, 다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나, 난 살, 난 살 수 있어.
아니, 나는 왜 돌아갔는데 제일 먼저 도망가요.
살 수 있으니까.
헐, 약간 배신감 들어.
어,
겐지! 겐지! 아, 이걸 왜 지어? 에이.
아니 미안해. <laughs> 아니 난 니 도와주려고 했는데 미안하다.
이건 딱대.
미안하구나.
저 맥킬 가능, 맥킬 가능?
와, 태웠다고 들고 행복하고
아, 아깝다.
아니 튕겨내갖고.
겐지 필, 메르시 필.
다른 애가 자니까. 야, 야 빨리 안 보여! <laughs> 아니 야 빨리 말하고 가야지.
아,
괜찮아, 내가 받았다, 잡을.
야, 갑자기 왜 말리냐?
왜 말리냐고요?
그래, 어디 있어?
제가 들어왔기 때문이죠.
씨발.
마그마님 빛이 납니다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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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어, 주방
야, 윈스턴. 겐지.
뒤에, 뒤에 트레, 뒤에 트레.
아, 님님, 아, 아 진짜 양선님. 아니 재원님이랑 양선님이랑 똑같아. 나만 보면 다 나한테 돌진해.
트레 완피.
아, 용신아, 용신아, 빨리 이거 와라.
어, 공채야겠다.
뽕검 뽕검.
갈게요.
겐지 필, 겐지 필, 겐지 필.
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안 돼, 오면 안 돼, 오면 안 돼.
누구 나와?
아, 제발.
모이라.
보이자.
이거 모이라 깨울 수밖에 없다니까. <laughs> 이거 어쩔 수가 없다니까. 잔상이 남아갖고 어쩔 수가 없어. 바로 떼도.
아니야. 엄청 바로 때문에 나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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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진짜.
졌다.
야, 니 메르시 버리고 도망가냐? <laughs>
메따기는 뒤져야 돼.
그건 맞지.
살려줘요, 살려줘요, 살려줘요. 고마워요.
아, 빡세다 진짜.
메따기는, 메따기는 생존할 가치가 없어.
야, 왼쪽에, 야, 왼쪽에 원숭이 돌잖아.
에이.
아니, 들을만한데 왜 자꾸.
에이.
와!
와.
미안하다, 야발리. 살리려면 어쩔.
야, 역배리!
화물에 맥크리, 화물에 맥크리.
뭐야?
<laughs> 버스 탄다. <laughs>
잡아라.
야, 말.
나이스.
메따기는 살 가치가 없지.
역시 메딱인 팀은 지는 거야. 메르 씨발.
엄청 하덜덜만.
음, 역시 잘해. 아, 팥지 몇 점이야? <laughs>